大家好，黄老师예요。昨天是情人节, 어제는 발렌타인데이였죠. 어제 배운 표현 한번 생각해 볼까요? 발렌타인데이는 情人节,情人节. 어제 선물 받으셨어요? 초콜릿 선물 받으셨나요? 巧克力,巧克力. 선물은 礼物,礼物. 네, 저도 어제 남편한테 초콜릿 선물 줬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, 오늘은 저번에 우리 식당편 배울 때 要,要, 뭐뭐 하고 싶다, 원해요 표현 배웠는데 그거의 응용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我要点菜,我要点菜. 저는 음식을 시키고 싶어요. 我要筷子,勺子, 뭐 碟子 여러 가지 표현 배웠었는데요. 오늘은 要의 부정형 不要,不要 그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원하지 않아요. 예, 빼주세요. 이럴 때 不要,不要. 우리 한국 사람들이 중국에 가면 잘 못 먹는 음식이 있는데 뭘까요? 네, 바로 고수. 저는 너무너무 좋아하는 건데요. 그걸 香菜, 香菜라고 합니다. 향이 나는 음식이라고 하는 건데요. 채소. 그래서 고수를 원하지 않으면 我不要香菜, 我不要香菜 하시면 돼요. 또 우리 꼬치구이 얼마나 맛있어요. 중국에. 거기 조미료를 막 이렇게 <laughs> 뿌려서 먹어야 맛있는데 또 많은 한국 사람들이 먹지 못하죠. 그런 조미료 같은 걸 调料, 调料라고 합니다. 그럼 我不要调料, 我不要调料. 저는 그거 조미료 넣지 마세요. 향이 너무 강해요. 그렇게 말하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설탕. 어, 뭐 설탕을 더 가미하다 하면 加糖,加糖이라고 해요. 그럼 설탕을 넣지 마세요. 더 넣지 마세요. 그러면 我不要加糖,我不要加糖이라고 하면 되고요. 얼음을 冰块, 冰块이라고 합니다. 그럼 얼음을 넣지 마세요. 我不要加冰块,我不要加冰块이라고 해요. 그러면 우리 不要의 응용편 하나 더 배워보도록 할까요? 걱정하지 마세요. 네, 걱정하지 마세요는, 자, 걱정하다는 担心, 担心이라고 해요. 그러면 걱정하지 말라면 不要担心, 不要担心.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있잖아요. <laughs> 예, 노래 가사가 생각나네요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배워봤어요. 不要 잊지 마세요. 자, 不要香菜, 不要调料. 네, 꼭 기억하시고요. 再见!